먹보 초등학교 팽그.
먹보 초등학교 먹보입니다.
안녕 먹보야 또 보네.
어, 펭구야, 오랜만이야. 일주일 만이지? 음,
왜 우리 일주일마다만 봐?
우리 먹보 초등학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먹기만 하는 거야.
와.
그래서 먹보 초등학교야.
아.
맛있게 잘 먹을게요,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아, 많이 먹어. 먹보가 청국장 먹고 싶다 그랬지?
네, 선생님.
그래서 했어.
선생님 다음번에 저 것도요.
음,
나는 비엔나 이렇게 하는 게 나는 요리 선생님들이 사진 찍을 때만 쓰는 줄 알았어.
나도 줘. 나도 나도.
내가 이 모양을 먹을 줄이야.
나도. 이 귀한 걸.
자, 어디.
먹보야.
음.
사실 아니야.
음.
흐름이 끊겼어.
음.
음!
역시 햄은 언제 먹어도 맛있다.
맞아. 먹보야, 너 어디 아파?
왜?
오늘따라 밥이 덜 질리는 것 같은데.
음, 내 컨디션이 안 좋아.
어.
어디? 청국장 먹어볼까? 어, 좋다. 어우, 구수해.
잘 끓였죠?
선생님, 저 학생이고 선생님이세요.
아,
근데 저한테 존댓말 하시면 제가 무안하잖아요.
진짜 맛있다.
음,
음.
많이 먹어. 많이 있으니까 반찬도.
예.
네. 펭구야, 우리도 한번 데이트 나가야지.
응? 아, 왜?
펭구랑 나랑 단둘이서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쇼핑도 하고. 어, 펭구 왜 그래?
기분 나빠졌어.
펭구 나랑 같은 마음 아니었어? 어. 음.
아, 뜨거.
펭구야 내가 불어줄까? 호 해줄까? 뜨겁다며.
나도 너를 저 세상 보내고 호해줄게.
펭구야, 왜 그래? 음.
우리 아빠가
음, 음, 음,
먹고 귀엽지 않니? 했거든?
음.
내가 정말 존댓말로 아니요 했어.
음.
안 그래도 아버님이 놀러 오라는 것 같은데.
안 돼, 너 놀러 가면 우리 집 식비 거덜나.
내가 먹을 건 내가 사갈게.
안 돼, 놀 데 없어.
에이, 뭘 놔. 갖고 들고 갔다가 뱃속에 다 넣어서 갖고 나올 거야. 걱정하지 마, 팽크야.
더러워.
음. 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한 입 드세요.
우리 구독자 중에 선생님이 있을까?
나보다 다 나이가 많지 않을까? <laughs> 팽그, 한 입에.
싫어, 나 그거 못 먹어.
음,
음! 먹보야!
음.
요즘 유행하는 어머스도 안 하고 딴 게임도 안 하네. 너 진짜 유행을 모르구나.
팽그야, 먹고는 팽그랑 노는 게 제일 좋아.
난 너랑 놀기 싫은데.
아, 팽그야,
난 친구가 있어.
팽그야, 나 말고 다른 친구 만나다 걸리면 알지?
왜? 그래, 너가 나한테 맞겠지.
먹보 밥 더 줄까? 모질라겠는데?
네, 보잖아요.
아까 정말에도 선생님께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아니, 선생님 이거 양이 너무 많은데요? 했으면서. 역시 먹보는 세계 최강자야.
음,
먹보야, 나중에 먹기 대회에 나가서 우리 아빠랑 만나봐.
음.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줄게.
아이, 그리고 내 아버님을 이길 수는 없잖아.
네가 이길 수도 있어.
아니야, 절대로 안 이길 거야. 잘 보여야지.
어, 깻잎 잘 먹네, 팽글.
맛있어요.
음.
선생님, 저도 잘 먹죠?
원래 많이 먹잖아, 넌. <laughs> 새삼스럽게 왜 그래?
먹보야, 너네 부모님은 참 힘들겠다.
아니, 저, 선생님, 아, 밥 더 준다면서.
아, 알았어, 미안.
먹보야!
응?
예상 네가 그냥 퍼먹지.
친구야, 먹고는 먹는 거에 참 예민해.
그래, 네가 먹을 만큼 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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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호.
돼지. 응.
일단 요만큼 해.
다시 처음부터 시작이니?
네. 뜨거운 거 생각하니까 또 칼칼한 오뎅 국물에 그냥
돼지.
한 잔 그냥 하면 그냥 어 콜라.
콜라?
물 한 잔.
어. 어 좋다.
먹지도 않았으면서 뭐가 좋아?
향이 좋아. 맛있게 먹어야 돼.
오랜만에 소시지 먹으니까 맛있지?
네 선생님.
아깝다고 손이 이쪽으로 갔어.
음.
아, 왜 그래?
팽그건 안 먹어.
아, 그치?
팽그야,
누구세요?
봐봐. One shot one kill.
나 외국인?
어묵. 음. 음. 음.
아직은 한 입이니까 내 최고를 만들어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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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팽그가 자꾸 내 거 뺏어 먹을래요.
거짓말 좀 하지 마. 팽, 먹보가 뺏어 먹었겠지. 팽가 왜 뺏어 먹겠니?
맞아!
억울해요, 선생님. 느낌이 안 좋다.
줘.
됐어? 너무 많다, 밥이. 선생님 안 더우세요?
응.
아, 더운데.
보일러 따뜻하게 틀어놨어.
아니요, 덥다고요.
오늘 진짜 재밌다. 음, 맛있다. 음,
이야. 어, 선생님 청국장 진짜 제대로 끓였네요. 어.
맞아요.
청국장 콩 진짜 그게 비싼 거야.
아, 그래.
선생님, 다음에는 날도 춥고 한데,
됐어, 그만.
또 다음에 감자탕 어떻게 안 될까요?
웃기지 마.
아, 안 돼.
거기에 거기에 거기 뭐냐 이슬이도 같이 좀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장난이네, 급식.
선생님, 다음에는 돈가스 해주세요.
알겠어요.
선생님 직접 만들어줄 거죠? 어디 또 마트 가서 사와가지고 할 건 아니죠?
아니야, 선생님의 친구 비비고가 있어.
선생님의 친구는 비비고야?
우와. 이게 다 들어갔어?
음. 청국장. 자, 보지 마.
탱그야, 나의 사랑은 일편단심이야.
내가 먹을 때 이상하다.
저희 오늘 먹보 초등학교 급식 3탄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에 다시 올게요. 탱그야, 인사해야지.
안녕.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